지난 이야기. 며칠 전 피큐큐는 테스트를 통해서 본인과 함께 7tier까지 랭킹전을 갈 고정 멤버를 뽑았는데 과연 누가 뽑혔을지 굉장히 기대된 듯.
왜 안 붙어?
저 오두막 붙는 중.
확인,
뱃머리에 해독기 있어요.
확인.
오케이, 포워드 누웠고.
심화 뱃머리 갈게요.
오케이.
구출 제가 가볼게요.
어, 그 뭐지?
확인.
나한테 오네.
저 안 들어요. 저 안 들어요. 해독 가세요.
네.
저 그냥 중앙 잡을게요.
PS 스킬.
도덕 어그로. 나이스. 이걸 왜 안?
눈뽕, 눈뽕.
오케이, 눈뽕.
나이스.
희망님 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바로.
한 번 더 눈뽕.
나이스.
피해주고. 아, 까비. 한 번 더 눈뽕.
음,
제발. 아, 그렇지. 저 2층 올라가요.
야,
떨어지는 척. 아니다, 떨어지고. 글로 갔어요, 샤먼.
2층 98인데?
배 1층에 앉혀요.
구출, 구출 제가 갈게요.
확인. 이거 키고 2층 갈게요. 찌마.
오케이.
2층 라스트.
아, 음.
나이스. 2층에서 빠짐.
확인.
아, 마지막 딱! 2층 다리 옆에 개구.
아직 가는 중.
<clears throat> 저한테 와요, 오두막.
확인.
아드강 나옴.
아들, 켜요?
문대기 가세요.
켜주세요, 켜주세요.
앞문 잡을게요.
나이스.
정문 가는 중.
그럼 포드가 위험하지 않아?
되겠어요? 기절 길어서 괜찮아요.
오케이. <clears throat> 저 크게 돌아서 정문으로 갈게요.
기절 이제 풀렸어요.
오케이.
정문 땡긴다.
정문 몇 퍼예요?
그냥 열어볼게요.
끊었어요. 정문 끊었어요. 텔 끊었어요.
확인.
텔 끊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저 그럼 후문 다시. 여기 후문 문 따임.
로타리.
나갈게요. 나이스. 이거 2층 감시자 젠일 거임. 여기서 기다리면 와우!
감시자 2층 리퍼. 다리 쪽으로 많이.
바상 날리면서 오는 거 진짜 개무섭냐.
확인,
리퍼, 리퍼.
조계사 천막 잡았어요.
리퍼 형 저 따라오는 중.
확인. 2층 선지자.
아니 이 자식 다 째끼고 오면 어떡해. 나 뭐 먹고 살라고. 피해주고. 응, 눈뽕. 키키.
리퍼는 고독 상대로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고독 카운터가 리퍼여서.
가상 아예 못 쓰게 만들어요, 계속. <laughs>
예.
맞아요. 그래서 그냥 쪼복이 리퍼 도조아.
응, 눈뽕.
오, 와.
나이스. 이게 180초 끌겠네.
화려한 불빛이.
아, 이게 친절.
응, 너 거기 있어. 나 갈게.
아니,
<laughs> 텔.
와, 이럴 수 없어. <laughs> 선지자 어그로. 뭐야, 안 때려?
때려.
아, 아니,
<laughs>
아성풀 기다리는 줄 알았죠.
이제 80이에요.
포워드 버티기 가능?
그럼
그럼 저 문대기 갈게요.
네.
95%, 99%요.
지금 나왔어요.
어,
캬, 나이스.
포워드 개구?
정이 있어요.
이거 중간쯤에서 봐보셈. 지금 쿨 돌았을 것 같거든요. 텔?
확인.
포워드 개구. 도영이 봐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들어갔는데.
까비. 얼른 붙으셈. 여기 문 열림.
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유, 이거를 저한테 토스해주시고 가시는 거예요? 좋다.
아, 아, 할 수 있어요.
아, 모자이크 처리를 야무지게 포토샵으로.
좋다. 아니, 난 왜 심장이 뛰나 했네. 제가 봉봉 봉봉이.
감시자 누구예요? 저 해독만 할게요.
아, 큐큐님이 어그로 끌어주시니까 벌써 이긴 것 같아요.
파이팅.
어, 왜 그러세요?
음. 국가대표.
저도 허접인데. 오! 이거를 조금만 더 버틸 수 있었는데.
<clears throat> 뭐지 얘? 얘 지금 포워드 혼자서 섀도우로 <laughs> 지금 견제 중.
아,
섀도우 견제 좋았다.
많이 당했나 보네.
뭐야? 쾌조.
아, 콧물이.
어? 잘못 날렸어.
<laughs> 오, 오늘 그냥 확실하게 예능 캐릭터로 가는 거예요 오늘? 좋다 좋다.
아,
<coughs> 감동받아서 기침 나오네.
단서가 없어.
이거 어디로 숨어야 돼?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 오그로예요?
이 자식 절로 내려오다니 비겁하다.
요거 호텔 오그로예요?
저 지금 길바닥 어그로.
길바닥이.
<laughs>
레벨 길바닥이 되게 많.
아! 아, 그래도 아드강 나오겠다. 잘하면은. 제 섀도우 복싱 이제 할 거거든요? 계속 이제? 폭탄 깔았음? 들었음, 들었음. 오, 긴 폭탄을 설치해놨네.
그러게.
지금 그거 뭐야 이거? 즉발 폭탄인가?
아, 엄청
이거 빨간색, 주황색 이거 뭔지 모르겠다. 어우, 야, 이거 뭐야? 뭐가 이렇게 지저분해. 어이구. 오, 나이스.
어? 우와.
오, 나이스. 멋있어, 멋있어. 해독기 돌아갈까 이거?
하나 세고.
오케이. 진짜 준내 도망가봄.
오케이, 오케이. 환자임.
뭐지? 무슨 플래시 소리가 났는데.
오케이, 좀만 더 버텨주세요.
오케이. 좀만 더 버티기 가능. 텔탈지도.
호텔 방금
나이스. 이거 포워드 잡을 듯?
네, 고,
그럼 좋죠.
Hi.
어, 나와요, 나와요, 나왔어요.
오케이. 잠깐만요. 다음 지역으로 가서 여기 판자를 다 써갖고 켜야 돼!
저쪽으로 들어가자. 얘 저만 쫓아와요 지금. 중앙, 중앙.
눈 돌아갔네. <laughs>
너만 보인다 말이.
<laughs>
아, 뭐야, 무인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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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이쪽으로 왔네? 아, 근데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네.
이 똥소리가.
포탈 타고 뿅 들어오는 거. <laughs>